김수현의 법률 대리인 법무법인 필의 고상록 변호사는 가세연과 김새론 유족 측의 증거가 조작됐다며 세 가지 의혹을 구체적으로 제시했습니다. 첫째, 사진 조작 의혹입니다. 가세연이 공개한 사진은 실제로는 이천이십 년 김새론이 대학 이 학년일 때 찍은 사진인데 이를 이천십육 년 고등학생 시절 사진인 것처럼 조작했다는 주장입니다. 즉 성인 시절의 교제 사진을 미성년 교제 증거처럼 둔갑시켰다는 것이죠. 둘째, 편지 조작 의혹입니다. 김수현이 군, 군 복무 중 작성한 엽서와 교제 시절 주고받은 편지를 한 화면에 나란히 배치해 마치 미성년자였던 김새론에게 연애 감정을 표출한 것처럼 연출했다는 주장입니다. 셋째, 대화 조작 의혹입니다. 가세연이 공개한 카카오톡 대화의 발신자 이름과 프로필 사진을 김수현 것으로 바꿔 마치 김수현이 직접 보낸 메시지처럼 조작했다는 겁니다. 고상록 변호사는 검증 절차 없이 김수현을 특정한 방, 특정해서 방송한 것은 명백한 허위사실 유포이자 적극적인 기망행위라고 비판했습니다.